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두 자연수 A, B에 대하여 이 등식이 성립할 때 만족하는 B를 모두 더하면 그랬습니다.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비제곱은 이항시키면 육십이 됩니다. 그럼 이에이 마이너스 B, 이에이 플러스 B를 곱하면 육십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두 자연수의 곱이 육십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이게 또 큰 수잖아요. 그죠? 그럼 작은 수, 큰 수의 곱은 일 곱하기 육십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 곱하기 삼십, 삼 곱하기 이십, 사 곱하기 십오, 육 곱하기 십. 자, 이런 것들이 가능하죠. 그죠? 자, 근데 이 두 수가 보면 이에이 마이너스 비가 일이면서 이에이 더하기 비가 육십인 이 가능성을 조사하려고 하다 보면 이걸 더하는 순간 짝수가 나와갖고요. 짝수는 홀수다. 자연수는 나올 수가 없죠. 자, 결국 두 수를 더할 때 홀수가 나오는 수들은 어, 문제에서 배제가 돼야 되는 거죠. 이것도 두 수를 더해서 홀수가 나오면 문제에 따질 때 어차피 자연수가 나오지 않습니다. 이걸 나눌 때 딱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요. 그럼 조사 대상은 요거만 조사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에이 마이너스 비가 이일 때 이에이 더하기 비가 삼십이라면 두 개를 더하는 순간 사에이는 삼십이가 돼서 에이는 팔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에이가 팔이면 어, 십육, 그럼 비는 십사가 되겠죠. 자, 하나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이에이 마이너스 비가 육이면서 이에이 더하기 비가 십일 수도 있죠. 더하는 순간 사에이는 십육이 돼서 에이는 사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에이가 사면 비는 이다까지 구할 수 있네요. 그죠? 비는 이다까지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두 수를 더하면 십육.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 그죠? 자, 식을 여기서 만들어서 자, 요 경우에서 따질 때 직관적으로 요런 것을 배제하는 것들, 이런 거 잘 챙기시면 나중에 시험 볼 때 시간 단축을 할 수 있겠죠. 그죠?